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냉동실에 얼려두었던 떡으로 떡볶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Frozen rice cake 떡볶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얼려뒀던 떡국이 있고요. 이건 one Welsh onion 대파 한 대 있고요. 이건 soy sauce 진간장, 이건 hot pepper paste 고추장이에요. 이건 hot pepper powder 고춧가루 있고요. 이건 white sugar 설탕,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있으면 되겠습니다. 고춧가루가 잠깐만요. 자, 그러면 냉동 떡국은 불려야 뜨거운 물에 불려야 되니까 next. 이건 cold water 찬물이에요. 찬물 넣어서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Boil 끓여주세요. 자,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frozen 언 떡국은 오늘은 컵으로 대보겠습니다. 소복하게 1, 2, 200, 200ml, 200ml 컵으로 소복하게 두 컵이에요. 2컵. 자, 이제 물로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cold water를 찬물에 한번 헹궈 주시고요. 그 다음에 끓는 물에 boil 팔팔 끓는 물에 넣어 주시고요. 자, turn off 불 끄시고요. 이렇게 해서 10 minutes soak 10분간 불려주세요. 자, 물이 불는 동안 소스 만들어 보겠습니다. 떡국이 불는 동안 소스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스는 오늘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이건 Welsh onion 대파예요. 대파는 이렇게 해서 약간 어슷하게, 너무 어슷하게 하지 마시고 약간 어슷하면서 얇게 이렇게 칼을 잡으실 때는 손톱은 감추시고요. 칼은 항상 천천하게 천천히 쓰세요.
빨리 하다간 다치니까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다 썰었으면 next. 먼저 팬에 이건 cool water 찬물이에요. 찬물 200ml, 200ml 컵으로 1, 2, 두 컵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고추장부터. 이건 hot pepper powder 고춧가루예요. 고춧가루 판판하게 1, 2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건 white sugar 설탕이에요. 설탕 1, 아쿠, 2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건 soy sauce 진간장이에요. 진간장 1, 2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건 고추장이에요. Hot pepper paste 고추장 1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자, 아까 썰어 놓은 대파도 half 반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고추장을 살살 풀어가면서 이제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자, boil 끓여주세요. 자, 10 minute has passed 10분이 지났습니다. 뜨거운 물에 불려놓은 떡 이제 이렇게 저어서 걸름망에 걸러주시고요.
자, 보글보글 끓는 떡볶이 국물에 넣어주세요. 살짝 넣어주세요. 이렇게 얼린 떡은 뜨거운 물에서 불려야지, 안 그러면 다 터져요. 그래서 나중에 끓으면 죽이 돼버려요. 이렇게 해서 가끔씩 저어가면서 boil 5 minutes, 5분 정도 끓여주세요. 자, 5 minutes has passed. 5분이 지났습니다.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저어가면서 끓인 거예요. 안 그러면 눌어붙으니까요. 자, 이렇게 됐으면 여기에 아까 남겨놓은 green Welsh onion, 대파 반 나머지 넣어주시고요. 살살 저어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파의 향이 조금 우러날 수 있도록. 자, 이제 간을 보시고요. <laughs> 매울 텐데. 와, 달콤한 떡볶이네. 자, 간 너무 간 이렇게 되셨고요. 어느 정도 파의 향이 우러났으면 여기에 마지막으로 이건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예요. 후춧가루 한 번, 두 번만 뿌려주세요. 고루 섞어주시고요. 떡볶이는 약간 달콤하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turn off, 불 끄시고요. 다 됐습니다. 이제 담아 보겠습니다. 매운 거 싫어하시면 고춧가루 줄이시고 케첩 넣어도 돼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국물도 옆에, 떡도 이렇게. 그리고 색상이 너무 안 나니까 이건 냉동실에 얼려두었던 green onion, 실파예요. Frozen green onion. 실파 위에 솔솔 뿌려주세요.
떡국 떡볶이 다 됐습니다. Rice cake 떡볶이 is ready.